이재명 대표 피습을 당하고 난 직후에는 굉장히 또 여, 이 동정 여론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거를 갖다가 그 동정 여론이 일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온갖 지금 뭐 부산의료원부터 시작, 부산대 의료원부터 시작해서 온갖 다른 어떤 그 악성 일종의 그 저기 어 뭐라고 해요, 구설수, 어?
음.
어 이런 이제 어 나쁜 얘기들이 이제 그것을 계속 키우면서 그걸로 덮고 가고 있는 거죠, 지금.
이제 저도 제가 볼 때도 이제 부산의 의사단체들이 부산의 의료 실력을 무시하냐 음.
음.
이렇게 하는 건 뭐 전문가 단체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정치권까지 나서서 자꾸 얘기하고 특히 언론에서 이제 헬기 이송 논란이 계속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홍준표 대구시장이 따끔하게 일침을 가했어요.
음.
음, 뭐 유치하다.
아, 그러니까 홍준표 시장 얘기가 음. 맞죠. 그러니까 뭐냐 하면 사람이 죽을 뻔했단 말이에요.
목의 자상.
네, 목에 자상, 목에 이렇게 칼에 찔렸단 말이에요. 목. 그럼 조금만 더 했으면 죽은 거 아니에요?
예. 아찔하죠.
그러니까 이 사태는 어마어마한 사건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런 큰 사건이, 그것도 야당 대표가 지금 이렇게 심판 분위기가 큰데, 어, 근데 이것은 막 나라가 뒤집어질 사건이에요.
예.
그런데 이게 이제 잘못 다루면 이게 나라가 정말 뒤집어지는 상황이 돼서 완전히 손쓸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옛날에는 보수가 이런 걸 잘 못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런 걸 싫어하죠. 왜냐하면 이런 것은 약간 공작성으로도 비칠 수 있고 국민들한테 갈등을 부추기는 일들이기 때문에 집권당이나 보수 세력들은 사회가 안정되기를 바라니까 이런 거는 좀 싫어했단 말이죠. 근데 요즘에 보면 정말 너무 잘한다 싶을 정도로 <laughs> 아, 이렇게 막 그 사람들의 혼을 빼놓고 딴 데로 이 저 이슈를 갖다가 전, 이 전환을 시키는데, 사실은요.
어.
이거 보세요. 그 의사, 그러니까 의사들 문제, 뭐, 뭐 지역 차별 아니야, 뭐 헬기가 어떻게 됐냐, 이런 거는 사실은 어, 솔직히 그러면 너 당신은 만약에 뭐 다쳤을 때 뭐 그 선택권 아닙니까? 선택권? 그걸 서운해할 수도 있지만 선택권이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다 죽어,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러면 이게 지금 이것은 어떻게 보면 지역적인 이슈인데 이걸 가지고 앞에 걸 덮어버린 거죠.
음.
그래서
약간 정치적 유불리에 대한 뭐 좀 나쁘게 말한다면 공작이 들어갔다고 보시는 거군요. 그런 이제 프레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공작이라기보다는 이제 말하자면 이제 여론, 여론몰이, 어?
여론몰이, 프레임을 짜는 거죠.
여론몰이를 이렇게 프레임을 전환시키는 거죠.
저도 일부 언론들 보니까 이번 이제 이재명 대표 사건으로 상대의 악마와 정치의 혐오, 양극단 이런 거에 대한 비판이 모든 언론, 진보 보수 뭐 물, 그 상관없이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어떤 언론에 보면 이제 한 삼 면에는 상대의 악마가 너무 심하, 심하다.
네.
음.
이러고 이제 오면은 또 크게 헬기 이송 논란이 크다.
네.
역시 그것도 약간 악마화를 하는 계속 프레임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렇죠. 정치권이 이 어떤 그 피습 사태에 자기 책임이 아니라는 듯의 뻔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예.
아니, 미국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그 하원 의사당에 폭도들이 쳐들어갔는데 여기서 트럼프 책임이 뭐냐면은 트럼프가 하원 의원 쳐들어가라고 얘기한 적은 없어요.
음, 음,
그러나 단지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행동할 때다.
음.
요 한마디가 문제가 된 거예요.
음,
근데 대다수의 그 저기 그 지식사회 지성은 이건 트럼프 책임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지금 피습 사태가 일어났는데 그 사람의 비정상적인 일탈이냐, 그 사람이 너무나 특별한 사람이냐, 제가 보기엔 사회 각계각층하고 연결돼 있는 사람입니다.
음, 음,
그다음에 미세한 정치의 신호를 수신하고 있어요. 그러면 악마화 시킨다, 이것이 극단화된다, 그리고 허구한 날 정치는 사라지고 정쟁만 있는 건데 이건 정치가 없어지고 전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면 어디선가 그런 것에 영향을 받는 발원지, 이 폭력의 배후는 정치입니다.
음, 음,
그러면은 저기 뭐냐 이런 식으로, 아니 뭐 옛날에 저기 이재명 대표 단식할 때 대통령실 반응이 뭡니까? 우리가 단식하라 그랬냐? 이거 아닙니까?
예.
음.
만나달라 그랬는데 안 만나주고 이런 지하에 자꾸 오히려 조롱거리로 삼아버렸던 거예요.
예전에는 누가 단식, 야당 대표 이렇게 단식하면 아마 그러겠죠. 여, 지도부나 뭐 청와대, 당시 청와대에서 기분 나쁘더라도 가서 아이고 그만두시죠.
음, 음. 어.
요게 일단 상도이었는데,
건강을 생각하셔야죠, 뭐
아니 그렇죠.
예.
뭐 그런 거 제일 잘하는 게 정의당입니다.
이렇게.
음.
여기는 저기 최장기 정치단식 신기록 일, 이, 삼 위가 다 있는데요.
어.
여기는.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어, 많이 얻어냈어요. 또 작은 당이 단식을 해도 큰 당이 다 찾아와요.
음.
음. 그래서 한 게 저기 저 예, 이천이십 예, 예, 저기 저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저기 저 양당이 그 비례 연동형 비례 그거 협의하기로 한다는 나경원 대표 사인까지 들어간 거, 그거 정의당 이정미 대표 단식으로 한 거예요.
어. 음.
음,
그래서 반은 해결하고 김성태 원내대표가 단식해서 드루킹 특검을 그 관철시켜 내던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대부분 들어줘요.
음.
어, 그래서 나중에 배신하더라도 큰 당이 꼼짝 못하고 들어줍니다.
일단 우리가 밥은 먹이자 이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는데 밥은 먹여야지.
예, 예,
일단 살리고 보자.
근데 대통령실 저번에 반응이 뭐냐 하면 우리가 단식하라 그랬냐?
예. 음.
이거였어요. 근데 이게 실제로 칼을 들고 목을 찌르는 것보다 더한 폭력이에요. 그리고 올해 들어와 가지고 이제 피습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안타까운 메시지가 나온 건 사실입니다만 그 직후부터 바로 프레임 전환 시도가 들어가고 그랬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상대방을 악마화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웃음거리로 만드는 거예요.
어, 조롱한다.
어, 조롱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악마가 되고 공포스러운 존재라 그러면은 그게 낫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웃기는 사람이 돼버리면은 이게, 이게 큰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야, 뭐 지가 지방의료 한다 그래놓고 헬기 타고 갔잖아. 그러니까 야당 대표가 뭐 어쩌고 저쩌고 홍준표 그러니까 야당 대표 더 잘 지켜야지.
음.
완전히 구속으로 몰아넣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 이상한 사람, 다른 말하는 사람, 그다음에 조롱거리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이 프로세스. 이게 이제 이런 어떤 게 소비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마키아벨리가 그랬지 않습니까? 저 두려움의 대상이 될지언정 조롱의 대상은 되지 마라.
음.
그런데 지금까지는 주로 조롱의 방식으로 아주 창의적으로 모욕했습니다. 야당 대표를.
음.
음.
물론 이제 권력에 대한 풍자나 이런 건 있을 수가 있겠지만 사실은 뭐 더구나 목에 칼 맞은 사람한테 조롱하는 건 우리가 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예.
아, 그렇죠.
인지상정이 아닌.
아니, 근데 저는 이게 언론에 그게 크다고 봐요. 그러니까 저는 실제로 그럼 여론이 그렇게 움직였을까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회의적이에요.
음.
국민들이요, 다 그런 사람들만 있는 거 아니거든요. 제가 오늘도 여러 사람들하고 이렇게 오며 가며 뭐 택시 기사라든가 다 얘기를 좀 나눠보면 사람들이 아, 그런 기사가 자꾸 나오는데 이게 자꾸 보니까 이게 너무한 것 같다.
어.
이게 정상적이에요, 의원님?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죠.
사람도 있고.
하지만 상당수의 저는 양식 있는 국민들은 이 상황에 대해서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좀 야, 어쨌든 간에 죽을 뻔해서 누워있는 사람한테 저렇게 왜 이러지? 이렇게 갸우뚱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언론. 그다음 언론이 매우 심각하다. 왜냐하면 언론이 예전에는 그렇게 심하지 않았어요. 특히 메이저 언론이라는 조중동에서 이렇게 하는 거는 아무리 진영이 나뉘어져 있다고 그래도 이렇게 노골적으로, 이건 무슨 황색 언론도 아니고요. 제가 볼 때는 메이저 언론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 논조를 보면 굉장히 천박합니다. 근데 여기다가 또 뭐가 있냐. 지방이 이제 소멸되고 굉장히 어려워지니까요. 모든 지방들이 개발 이슈에 목을 메고 예산에 목을 메고 정책 시책에 목을 매요.
예.
그러면 이제 부산대 병원 같은 경우, 저는 부산대 병원을 이렇게 보면서 정작 문재인 정권 때 그 조국 사태 때 그게 어디죠? 부산대학병원 아니었나요?
예.
그죠? 그러니까 뭐냐 하면 권력이 약한 거예요. 그 왜 약할까 권력에?
음.
응? 이게 모든 지금 지방의 대학이든 뭐든 그걸 나무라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그분들이 예산, 지원, 그다음에 이번에 의대 증원도 있잖아요.
음.
이런 것들이 다 약할 수밖에 없는, 아 그렇구나라고 생 짐작은 하지만 그것이 이제 지방으로 가면서 이 지방 소멸 문제하고 엮여가지고 정치 권력에 굉장히 약한 주체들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예.
이거 문제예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엿보이는데, 저는 그래도 아무리 어렵더라도 우리가 기계를 잃지 말자. 아, 조금 안타깝지만 더 이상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